핑크 좋아하세요?
아니, 전 주인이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laughs>
아, <laughs> 18년식이면 거의 대부분 그래도 HID 정도 달지 않나요?
그 웃긴 게
그래도 쉐보레 장점이 그거잖아요. 일단은 저기 어떤 거요?
이거 있어서 장점이 있어요. 이거 아래에 있어서 장점이 있어요. 이게
이건 뭐예요?
후방 카메라예요.
아, 후방 카메라 여기 있네. 보통 후방 카메라 보통 여기도 후방 카메라인데?
아, 이거
이게 프리미엄은 거의 풀옵션 아니에요? 이건 뭐예요? 밥솥 아니에요?
헬멧이에요, 헬멧.
아, 헬멧 설치한 건데, 한 이 정도.
오토바이 헬멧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현대기아차 별명이 그래서 있잖아요.
이게 풀옵션이에요, 근데. 웃기죠? 아, 쿠킹 오일이라고.
쿠킹 호일, 무슨 뭐 현기 쿠킹 호일이라고 그랬는데.
근데 이게 그만큼 잘 흡수를 잘해요.
네. 자, 일단은 외형편을 좀 찍어봤는데 장단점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네. 장점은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해주시고 응원의 댓글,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 보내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의 컨텐츠는 자동차, 네, 또 자동차고요. 자, <laughs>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자, 이렇게 여기 쉐보레에서 나온 트랙스, 그렇죠?
트랙스.
쉐보레 나온 트랙스고, 또 저를 위해서 또, 그렇죠? 이 늦은 시간에 또, 예, 또 촬영을 또 흔쾌히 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예, 일단은 옆으로 좀 가서 지금 이게 사실 이제 낮에 찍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아, 예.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의 제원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이 차는 원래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가솔린 버전이고 1400cc 모델입니다.
네. 네. 아, 오, 사기통?
4기통 모델. 네, 4기통 1400cc 터보 모델이고 1.4 터보.
아, 네.
다른 거 이제 다른 버전은 1.6 디젤 모델 터보가 있고요.
아, 네네.
근데 저는 정비성 같은 거 따져봤을 때 가솔린이 더 좋다 생각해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네.
아무래도. 그리고 뭐 차고가 전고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높이죠?
아, 예.
높이가 아마 소형 SUV 중에서 아마 제일 높았나 그랬을 텐데, 그 당시 나왔을 때.
아, 그 당시 나왔을 때?
지금에는 아마 세토스가 제일 높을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이제 차량 현재 단종.
예, 이게 단종되고
네.
이제 아예 풀 체인지 돼서 나온 것처럼 나온 게 트레일블레이저.
예. 아, 트레일블레이저.
예, 이제 그렇게 새로 나왔죠. 따지고 보면은 다음 버전, 다음 세대 모델인데 이제 이게 말로는 단종되고 이제 새로 나왔죠, 그냥.
아, 예, 예. 예, 예. 예, 일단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일단은 리모컨으로 혹시 헤드라이트 한번 켜볼 수 있나요?
아, 잠시만요. 차 안에 리모컨이 있어가지고.
네, 예, 예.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보면은 쉐보레, 일단 차량은 쉐보레 차량. 아, 일단 이 십자가 마크가 있는 차량이고, 예쁘다. 생각보다.
라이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 네. 키가 왜 이렇게 예뻐요? 키 한번 볼 수 있나요?
<laughs> 근데 이건 케이스가 분홍색 케이스라.
아, 핑크 좋아하세요?
아니, 전주인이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laughs>
아, <laughs> 네. 일단은 한번 헤드라이트를, 아,
이게 순정이 할로겐이에요.
네. 아, 순정이?
예.
아, 예쁘다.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이게 화면상에 있듯이 이렇게 여기가 이제 LED가 데이라이트가 아래 들어가 있고, 이게 할로겐 램프예요?
데이라이트가 아래고요. 순정 할로겐. 네.
오, 이게 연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18년식으로 저는 알고 있고,
오, 18년식이면 거의 대부분 그래도 HID 정도 달지 않나요?
그 웃긴 게 저도 이걸 원래 바꾸려고 했어요, 처음에.
네. 네.
새로 이제 이거 산 김에 순정 HID 있나 찾아봤는데 아예 순정 HID가 없고 바꾸면은 이제 걸려요.
그쵸. 예, 예.
<laughs> 안 되죠.
구조 변경도 아예 안 되겠네요, 그치?
순정이 없으니까.
아, 그래도 쉐보레 장점이 그거잖아요. 일단은 저기 튼튼하다는 거?
그래서 튼튼한 건 사실 볼보가 제일 튼튼하죠.
안전성? 볼보가?
<laughs> 그죠, 굳이.
그래도 쉐보레도 되게, 쉐보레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나요?
약간 제가 딴 차 타봐서 느낀 거는 딴 차랑 비교했을 때 문짝이 좀 두꺼운 느낌이 있긴 해요, 확실히.
네. 아, 문짝이.
예, 차급에 비해서 좀 두껍다는 느낌?
예.
좀 무겁다는 문짝도 두껍고.
아, 그렇구나. 자, 번호판도 이제 밑에 있다 보시면 되고, 아, 그래요?
아, 이게 원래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예.
이건데 이게 저도 원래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전 주인이 내려놨어요, 아래로.
밑으로?
예.
근데 되게 잘 내려놓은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DIY를 많이 해요, 사람들이.
아, 되게 예뻐요. 일단 번호판 밑으로 내려가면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아, 그래요?
전 다시 올릴 생각이에요, 사실. 별로라서.
아, 별로라서?
<laughs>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네.
호박에 죽은 느낌?
아, 그쵸, 그쵸.
호박에 죽은다고 수박 되지 않잖아요. 그냥 그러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라.
근데 저 이거 되게, 이게 사실 보기 흔한 차는 아니죠?
그쵸. 잘 안 사죠.
그러니까요. 근데 되게 예뻐요. 지금도 이게 되게 예뻐요. 저는 원래 이제 저는 이제 쉐보레 차를 잘 모르는 게, 저는 까마로나 그런 건 좀 아는데, 제가 지금 알고 있던 차는 원래 직각으로 된 거, 그 차가 아까 뭐였더라?
네. 올란도.
올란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보고 나서, 아, 이게 이제 서류상 일단은 서류상 소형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아, 소형 SUV라고.
네, 소형 SUV로 돼 있고, 지금 이게 그 2018년도쯤 그쯤에 패밀리 룩으로 나왔을 거예요.
예. 예.
그때 당시 말리부나 이 차량이랑 아마 이쪽 이코노스 다 이렇게 비슷하게 앞모양이 나왔어요, 패밀리 룩으로.
네.
지금은 또 바뀌어가지고 패밀리 룩이 메기처럼 생겼거든요, 지금은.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도 되게 참 뭐 전혀 디자인으로 제가 봤을 때는 꿀리지 않는다. 쉽게 약간 은어로 표현하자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를 사신 이유가 또 있으실 거 아니에요?
사실 그때 좀 많이 따져봤었는데 일단 이 차가 GDI가 아니라 MPI예요.
네. 네. 아, 엔진이?
예.
예.
가솔린인데 MPI 모델 찾다가 그 중에서 SUV 모델 찾고 있었는데 이제 중형 이상은 타기에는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금전적인 상황도 고려를 하고 했을 때 굳이 뭐 욕심 안 부리고 샀을 때 소형을 사야겠고,
예. 아, 그렇구나. 근데 GDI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직분사잖아, GDI가.
이제 MPI가 고장이 덜 나니까, 예, 그래서 MPI를 샀죠.
아, 고장이 좀 덜하니까. 야, 그렇구나.
따지다 보니까 코나는 또 GDI고
예. 코나는 또, 이게 경쟁 차종이 이제 코나가 또 있는 건가요?
이 라인이 코나, 티볼리, 스토닉, 이제 요거.
네. 네. 아.
지금은 이제 세토스랑 뭐 이제 바뀐 거 트레일블레이저, XM3 이렇게 있는데, 그 나오기 전에는 그렇게 경쟁 모델이 라인업이 코나
네. 아. XM3. 그렇죠. 근데 되게 좀 희소성 있는 걸로 잘 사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사실 잘 안 팔린 거죠, 히트송보다는. <laughs> 사람들이 이거 살 바에는 코나를 샀죠.
아. 그렇게 되면 오히려 또 거래되는 금액도 좀 더 아, 그게 또 장점이네, 그러면.
싸요. 그쵸. 그래서 저기서 좀 많이 보여요, 싸다 보니까.
<laughs> 자, 그렇다고 하고요. 자, 그래서 우선은 이제 옆으로 넘어가서 휠을 또 봐야죠. 이제 타이어 사이즈, 이게 다 순정인 거죠?
이게 다 순정이에요.
아, 펄 되게 예쁘다, 되게.
아, 이게 또 특이한 게 이거가 이제 프리미어 트림이거든요.
예. 예.
트림이 프리미어 트림 하면은 휠이 18인치가 늘어나요.
네. 네.
그래서 이거 투톤 휠이 들어가고, 이게 원래는 그냥 안 이쁜 휠이 들어가는데 이제 18인치 되면서 투톤이 들어가고, 타이어는 순정으로 컨티넨탈이 나와요.
아, 이렇게. 예. 예. 아, 컨티넨탈로. 아, 좋은 거 들어가 있다.
네, 그거 좋더라고요. 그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2, 15, 55, 18인치, 그쵸?
네,
아, 여기 또 깨알 틈새, 여기 쉐보레. 아, 미국 영화 보면 항상 쉐보레가 항상 등장하죠, 그쵸?
쉐보레 아니면 닷지, 뭐 DMG.
아, 닷지, 그쵸? 트랜스포머에도 쉐보레.
네.
요것도 나오지 않았나?
이거 말고 스파크 나왔죠.
스파크가 나왔구나.
네.
자, 그래서 지금 약간 좀 가까이 있어 그런데 옆모습 라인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 뭐 따로 소개할 만한 게 이제 발판이 있네요, 그렇죠?
이것도 싸줘 누가 단 거예요, 전 주인이.
아, 싸제로. 원래는 이게 전혀 없구나.
솔직히 이런 작은 차에 굳이 달 필요가 없죠.
네. 아, 이게 사실 그 전차분이 약간 패밀리로 쓰셨나 보다. 애들, 그렇죠. 그런 것 같아.
네, 너무 작아서 판 것 같아요, 중간에.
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아, 이거 있어서 장점이 있어요.
어떤 거요?
이거 아래에 있어서 장점이 있어요. 이게 문짝보다 앞으로 튀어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벽이 안 긁혀요, 문짝이.
이게 긁히지 벽에 긁히지 않아요.
아, 이게 긁히지 이제 문짝이 긁히지 않는다.
그게 편하네요. 그건 좋더라고요. <laughs> 그건 좋더라고요 또.
아, 그렇구나. 저 위에도 요것도 순정인 거죠. 이거 원래 달려있던 거고.
이거는 원래 달려 있습니다. 네.
이거 잘 모르시는 분 계신데 이게 이제 위에다가 뭐 캐리어 실을 때 쓰는 용도 아니에요?
네, 이게 위에다가 짐 실어가지고 묶을 수 있어요.
아, 위에다가
아니면은 아예 그 루프 박스도 달 수 있고.
루프 박스 달라면은 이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아마 있어야 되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기본으로 달려 있으니까 요새는 다 차들이.
아, 예. 아, 자, 그래서 이제 뭐 그다음에 여기 뒷타이어 사이즈도 봐야죠. 아, 근데 휠이 좀 많이 앞에 보니까 좀 많이 까졌더라고요.
제가 긁어 먹었어요.
아, 진짜요?
처음에 차 사고.
아, 근데 이거 앞뒤 사이즈 똑같은 것 같은데?
네, 같은 거예요. 둘 다 18인치죠.
215. 이거 전륜이에요, 후륜이에요, 그러면?
이거 전륜입니다.
아, 그러면 타이어 좀 더 달아지면 앞뒤 바꿔도 되겠다, 그쵸? 좀
예, 한 두 번 교체했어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X로.
두 번씩이나요?
한 번인가 두 번, 한 번 했다, 한 번.
한 번 하고, 네, 두 번까지는 좀,
네, 한 번 하고. 아, 그쵸. 근데 이게 너무 마일리지 많이 남아가지고.
그러니까 마일리지 너무 많이 남으셨다.
네, 아주 많이 잘 쓰고 있습니다.
전면도 많이 마일리지 많이 남아있어요?
네, 제가 운행을 막 과격하게 안 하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요. 딱 봐도 이분 스타일 자체가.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요게 사실 이제 또 옆모습이 약간 쿠페 라인처럼 좀 멋있게, 이게
윙은 아니지만 윙처럼 보이게 하려고 하는
윙처럼 보이게. 그쵸. 이것도 열리나요? 이거 윙인가? 아, 이건 안 열리시고.
아니입니다.
아, 또, 새 차가 또, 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이번에
네.
아껴가지고 한 거라.
그쵸, 그쵸. 그러니까 또 저를 위해서, 그쵸?
그쵸.
네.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자, 뒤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좀 꼼꼼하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제 찍는 거고요. 예.
지금 리어가 너무 안 이뻐요.
왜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새 차들 되게 이쁘게 나오잖아요.
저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응. 이거 좀 귀엽지 않아요, 근데 차가?
뭐 진짜 안 이뻐요. <laughs> 진짜 안 이뻐요. 아무리 봐도 진짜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요?
뒤에 이게 유명해요.
아, 아무리 봐도 디자인이.
뒤가 안 이쁘기로. 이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앞에는 이뻐진 거고요.
어때? 제 눈에도 이뻐 보여. 네.
뒤에는 그대로 거의 가져왔는데 안 이쁘기로 유명해요.
그대로.
그래서 확실히
아, 지금은 페이스리프트 전면 된 거잖아, 그쵸?
이건 돼 있는 거예요.
그쵸. 뒤에 되게 귀여운데. 그렇구나.
네,
예, 뭐, 그거는 사실 뭐 사람마다 취향이 좀 있는 거기 때문에 안 이쁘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아, 트랙스 터보.
터보죠.
1.4 터보.
네, 맞습니다.
아, 1.4 터보라고 하셨고, 여기 와이퍼도 있고, 뒤에 브레이크 등이 있고.
네,
이건 뭐예요?
이거 후방 카메라예요.
아, 후방 카메라 여기 있네. 보통 후방 카메라 보통, 여기도 후방 카메라인데?
아, 이거 후방 카메라고? 아, 그거다. 이거 센서일 거예요.
아, 센서요?
아, 센서인가?
무슨 센서지?
이게 뭔 센서냐? 처음 알았네.
<laughs> 아무튼, 예, <laughs> 있는 걸로 되어 있고.
<laughs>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혹시 여기 후미등 한번 좀 보일 수 있네? 불 켰을 때, 예쁘다.
이렇게.
역시 약간 미국 차가 약간 빨강색으로, 원래 빨강색인가요?
아, 예, 그쵸. 원래 그렇죠.
아니잖아요.
원래 빨간색이에요, 근데.
다른 차도 그래요? 현대기아도?
네, 다 빨간색이에요.
깜빡이가 머스탱이 약간 미국 차가 아, 이렇게 되고, 이거는 그래도 노란 불빛으로, 아, 나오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빨간색이죠. 노란불 나옵니다. 머스탱은 그 깜빡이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달고 화살표로 나오고, 그건 아니에요.
네. 그쵸. 나오는 거. 이거는 그런 건 아니죠. 아, 자, 예.
얘는 그 제작하는 데가 원래 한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던데, 저도 한국 차예요 그냥.
아, 그래요?
예.
그래도 이거 수입차로 들어가잖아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국산으로 들어갑니다.
국산으로 들어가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예.
자, 그래서 혹시 트렁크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이거 트렁크는 수동입니다.
아, 수동이에요?
네.
여기 프리미엄은 거의 풀옵션 아니에요?
얘는, 얘가 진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옵션이 너무 구려요.
풀옵션인데도?
네.
아, 그래도 야, 수납 공간 되게 많이 있네요.
여기 아래도 열리고, 여기는 아래 뭐 원래 타이어 들어가잖아요.
아래도 있어요?
원래 보통 여기 가방 들어가 있어요 지금.
네. 뭐가 있어요, 여기? 타이어. 되게 넓은데?
근데 꽤 넓어요.
타이어는 없는 거예요?
타이어 원래 없더라고요.
아, 미국 차라 그런가?
요새는 다 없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오, 광택기도 있네요?
아니, 샀어요. <laughs>
아, 제 거 사시지?
아니, 이거 그냥 광택 내려고 한 거 아니고 그 유막 제거하려고 산 거라서 싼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3만 원짜리고.
싼 거. 저도 3만 원짜리 있는데. 저거 한 2만 5천 원도 드릴 수 있었는데.
아이, <laughs> 몰랐죠. 그때 알았으면 이거 그거 못하죠.
이거 반품 가능해요? <laughs> 자, 농담이고요.
<laughs>
자, 여기 골프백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접혀요. 폴딩이 돼요.
아, 앞에 폴딩 되는구나.
폴딩. 이 차가 소형 중에서 티볼리랑 이거랑 아마 차박이 가능할 거예요.
그러면, 네.
차박 가능할 거예요.
아, 차박이 가능하다. 폴딩이 되면 앞으로 폴딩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게 앞에 되면 일자가 돼요.
그러면은 일자 똑바로 이렇게, 그렇죠.
네, 일자 돼가지고
아, 차박 괜찮겠다. 그러면 골프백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갈 수는 있겠다.
차박이 뭐 괜찮다기보다는 좁은데 좁긴 한데 잘 수 있다, 이 정도?
아, 좁을 수 있는데 들어갈 수 있다.
네, 굳이 이걸로 차박은 안 하지만
네. 그쵸, 그쵸, 그쵸. 여기 뭐 따로 특이사항은 없는 거죠. 밑에만 아까 숨겨진 그 공간이 있고, 그 숨겨진 공간이 어느 정도 되더라?
여기는 꽤 커요 생각보다.
아, 그래? 아니, 살짝만 해서 이게 지금 손가락을 넣었을 때,
가방도 지금 안에 들어가 있고.
이건 뭐예요? 밥솥 아니에요?
헬멧이에요, 헬멧.
아, 헬멧. 세차 한번 한 이 정도.
오토바이 헬멧 팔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 팔에서 한 이쪽, 팔목 이쪽 주먹에서 한 이쪽 정도까지, 예, 딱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닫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어휴.
아이고, 아이고.
닫으셔도 될 것 같고. 아, 외형이, 저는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예. 자, 옆부분을 넘어가서 어차피 옆부분 다 똑같기 때문에, 아, 엔진룸을 또 못 봤네요.
아, 엔진룸 잠시만.
예, 예, 그래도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아, 트랙스 엔진룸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예. 아, 예, 열렸어요. 이거 그냥 하면 되네.
여기는 아래 고리 이렇게 이쪽 고리를 오른쪽 돌리고
아, 고리가, 네네.
이렇게 열려요.
아, 오!
이것도 이게 있습니다. <laughs> 옛날 감성으로.
아, 옛날 감성이다. 18년식 치고는 진짜 최고.
완전 이게 풀옵션이에요. 근데 웃기죠?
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그쵸.
생각보다 다른 차보다도 이게 좀 짧은 것 같아요. 지금 옆에서 봤을 때도 그렇게 막, 그쵸?
네, 짧아요.
넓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1400cc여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이 차가 위는 높은데 이게 전장이라 되나?
네.
이게 짧아요.
아, 예.
이렇게 위는 위만 높고 전체 길이가 짧아가지고.
위는. 야, 근데 이게 어떻게 맨날 쉐보레는 맨날 별 5개 나오던데, 충격 테스트 하면 막 빵빵 때린 거 보면.
자, 저는 좀 생각이 달라진 게 굳이 그게 아니라 좀 잘 찌그러진 것도 오히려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충격을 잘 흡수하니까 그만큼.
아, 오히려 잘 찍어지는 게? 아,
현대기아차 그래서 괜찮다 봐요, 저는. 그래서 확실히.
현대기아차 별명이 그래서 있잖아요.
아, 쿠킹 오일이라고.
쿠킹 호일, 무슨 뭐 현기 쿠킹 호일이라고 그랬는데, 예.
근데 이게 그만큼 잘 흡수를 잘해서 내부에 있는 사람은 덜 다친다라고 하더라고요.
흡수를 잘해서. 아, 자, 예.
저는 그래서 굳이 나쁜 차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이거 생각보다 정비도 되게 용이할 것 같은데요?
정비요? 정비 쉬워요. 저도 혼자서 가끔씩 뭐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되게 쉬워요. 뭐 진짜 이게 너무 너무 잘 보이고 뭐 복잡한 것도 없어가지고 엔진 커버가 좀 작아서 그런가?
딱 보여서.
무튼 설명드리자면은 오일은 여기 있고요.
그쵸. 그쵸.
그다음에 여기 뭐 흡기 필터일 것 같고, 그쵸?
이 여기 에어 필터.
아, 에어 필터. 그리고 여기가 부동액, 배터리, 이게 퓨즈 박스인가 보다.
네, 맞습니다.
퓨즈 박스인 것 같고, 여기 브레이크 오일 있는 것 같고.
이거 그거 워셔예요, 이거.
아, 이거 워셔, 앞에 워셔.
이게 딱 끝이에요.
예, 아, 감사합니다.
위에 다 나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요. 닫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잡는 거는 이제
아유, 감사합니다.
살짝 해서 이렇게.
네. 자, 일단은 외형편을 좀 찍어봤는데 장단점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네. 장점은 중고가가 싸요.
네. 아, 싸다.
단점에다 장점인데 중고로 사는 사람들은 좀 싸니까 2등급에서는 티볼리랑 이런 거 좀 고민했을 때 얘가 훨씬 나아요, 티볼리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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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티볼리보다는.
제가 티볼리를 봤는데 티볼리 확실히 얇아요, 차가.
네. 아, 예.
전체적으로 얇고 타박이도 했는데 차가 얇고 주행 질감도 좀 별로고 티볼리가.
네네. 네네. 예. 아.
그리고 티볼리는 이게 문짝 같은 것도 제작을 할 때
예. 예.
얘는 그래도 판 하나를 통째로 써요.
네.
근데 티볼리는 판을 나눠가지고 접합을 해서 쓰더라고요.
음.
얘는 티볼리는 사고차가 아닌데 사고차처럼 약간 접합차처럼 나오고 그게 좀 단점이에요, 많이.
아, 그렇구나.
좀 유명해요, 티볼리가.
티볼리가.
쌍용차가 그래서 유명하잖아요.
아, 예. 쌍용차 몰라가지고.
쌍용차가 좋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외형편을 다 찍어봤고, 이제 실내편으로 가야죠. 네, 일단 끊고.
아예 가야지.